안녕하세요. 게이지월드 정백성 과장입니다. 오늘은 리니어하이트 게이지 납품을 오면서 오늘 간단하게 사용 매뉴얼 한 5분 분량으로 만들어 보려고 왔고요. mitutoyo 리니어 하이트라는 제품이며 뒷판에는 포트와 전원 스위치를 올리는 칸이 있는데요. 이렇게 전원을 옆으로 올려주게 되면은 삐 소리와 함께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mitutoyo 로고와 함께 뿌지직 뿌지직 나오고요. 잠시 스킵을 할게요. 네, 전원이 켜지게 되면 모니터에 슬라이더를 최상단부로 이동해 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여기를 그냥 가뿐하게 잡고 쭉 최상단부로 올려주게 됩니다. 삐빅 소리와 함께 이제 원점을 세팅하라고 하겠고요. 원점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그냥 바닥으로 한번 예시로 잡아볼게요. 일단 여기서 그렇게 되면 ABS 버튼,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ABS로 저는 잡겠습니다. ABS와 INC에 대한 거는 절대 측정, 상대 측정인데 저는 지금 절대 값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내려가서 본인이 포인트를 잡아버립니다. 그럼 저는 바닥면을 0점이라고 잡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프로브에 대한 교정을 한번 해야 되겠죠? 프로브는 이렇게 생겼고요. 리니어하이트 게이지를 사시게 되면은 이런 블록을 보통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블럭을 통해서 교정을 하는 게 가장 쉽기 때문에 저희는 블럭을 통해 교정을 한번 해볼게요. 블럭은 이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많은 아이콘들은 일단 설명을 생략하고요. 2번 버튼을 활용하게 되면 단차로 측정하는 게 가장 쉽기 때문에 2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위로 올라간다고 하는데 얘가 위로 올라가고 있죠? 일단 내려주고요. 저희는 측정할 요소가 여기니까 측정을 하고 이제 밑으로 측정을 하라고 하죠. 그러면은 우리 이제 옆으로 와서 올려주고, 요 면을 측정시킬 거고요. 이제 엔터를 해주게 되면 자동으로 측정이 돼서 5파이볼인데 4.997, 3미크론 오차가 발생했지만 이런 식으로 교정을 하게 됩니다.